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48회째입니다. 오늘은 전국 공공운수사회서비스 노동조합 연맹이 발행하는 신문입니다. 2001년 10월 5일자입니다. 제23호에 나온 기사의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을 보면 단병호 위원장 재구속 항의, 민주노총 명동성당 농성 돌입, 11월 11일 비상중앙집행위원회 16일 임시대의원대회에서 대정부 전면전 준비. 자, <clears throat> 민주노총 중앙집행부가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피켓을 보면 천주교의 약속을 파기했다는 내용입니다. 민주노총은 10월 3일 출소 예정인 단병호 위원장을 다시 구속 수감한 것에 항의하기 위해서 10월 4일부터 중앙지도부 등 10여 명이 명동 성당에서 농성에 돌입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원래 이 민주노총과 대화를 주선해온 천주교 측과의 이 정부가 약속을 파기한 것입니다. 구속 만료가 됐는데 다른 건을 또 추가해가지고 감옥 안에서 재구속한 것이죠. 한 사건에 대한 형기가 만료되었는데 출소한 이후에 다시 사건을 다룬 것이 아니라 출소하기 직전에 기소해서 감옥에서 재구속되는, 그래서 연속 구속되는, 감옥에 재구속되는 그런 <clears throat> 탄압을 가한 것입니다. 예, 청와대와 민주노총의 대화를 주선해 8월 2일 단병호 위원장이 자진출두해서 구속이 됐었는데, 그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김성훈 신부가 소속된 천주교 정의구현사제단 대표 신성국 신부는 9월 29일 신성남 검찰총장을 면담했고, 이 자리에서 사제단은 정부가 약속과 달리 단위원장을 추가 구속한 것은 천주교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말하고 곧 사제단 전체회의를 열어 강력한 대응책을 마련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때 <clears throat> 이 2001년이면 김대중 정부 시절이었습니다. 김대중 정부는 1997년 말 IMF 외환위기 상황을 맞이한 김영삼 정권이 조기 몰락하면서 사실 정권을 잡고 98년도부터 IMF 프로그램을 강력하게 밀어붙였죠. 조기에 경제 위기를 달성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만, 수많은 노동자들이 해고되고 구속되는, 그리고 이에 항의하는 민주노총 위원장은 감옥 안에서 두 분 구속되는 그런 탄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단병호 위원장 재구속에 항의하는 민주노총 집행위원들의 기자회견과 명동성당 농성 이야기를 다룬 기사 내용이었습니다.